저는 30년 넘게 건강검진과 질병 예방을 연구해온 박사 이정훈입니다. 제가 오늘 여러분께 충격적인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리려고 합니다. 작년에 제가 만난 한 분, 이영숙 72세님의 이야기인데요. 이분은 자녀들이 효도한다고 매년 200만원짜리 프리미엄 종합검진을 선물했습니다. 그런데 그 검진이 이분의 인생을 완전히 망가뜨렸어요. 뇌 MRI에서 발견된 아주 작은 점 하나. 의사는 별거 아니라고 했지만 그날 이후 이영숙님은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습니다. 매일 밤 악몽에 시달리고 우울증 약을 먹기 시작했고 결국 요양병원에 입원하셨어요. 그런데 여러분, 정말 놀라운 사실이 뭔지 아십니까? 그 작은 점은 70대 어르신 10명 중 8명에게서 발견되는 정상적인 노화 현상이었습니다. 아무 문제도 없는 거였어요. 그럼 왜 이런 비극이 일어났을까요? 바로 우리가 맹신하는 종합검진의 함정 때문입니다. 저는 이 분야를 30년간 연구하면서 놀라운 진실을 발견했습니다. 여러분이 당연하게 받는 그 많은 검사들 중에서 실제로 생명을 구하는 검사는 단 두 개뿐이라는 거예요. 나머지는 오히려 병을 만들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정반대의 이야기도 있습니다. 박상호 71세님, 이분은 아무 증상도 없었는데 제가 꼭 받으라고 권한 그 검사 하나 때문에 목숨을 건졌습니다. 대장내시경이었어요. 발견된 작은 용종, 2년만 늦었다면 말기암이 됐을 겁니다. 여기서 의문이 생기시죠? 도대체 어떤 검사는 받아야 하고 어떤 검사는 피해야 하는 걸까요? 왜 병원에서는 이런 진실을 말해주지 않을까요? 지금부터 그 충격적인 비밀을 하나씩 밝혀드리겠습니다. 먼저 꼭 받아야 할 생명의 검사 두 가지. 이것만 놓치지 않으면 여러분은 살 수 있습니다. 첫 번째, 대장내시경입니다. 잠깐, 여러분 혹시 지금 이런 생각하고 계신가요? 나는 배변도 정상이고 아무 증상도 없는데 굳이 받아야 하나? 바로 그 생각이 치명적인 실수입니다. 대장암의 70%는 아무 증상 없이 진행됩니다. 국립암센터의 충격적인 보고서를 보면 대장암 3기에 발견하면 생존율 30%, 하지만 1기에 발견하면 95%입니다. 단지 2년 차이인데 생과 사가 갈립니다. 박영태 71세님처럼 증상 없을 때 발견해서 살아난 분들이 수없이 많아요. 50세부터는 무조건 받으세요. 이상 없으면 5년마다, 용종 있으면 1년에서 3년마다. 이걸 미루다가 후회하는 분들을 저는 너무 많이 봤습니다. 여러분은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. 두 번째, 위내시경입니다. 한국인의 숙명 같은 검사죠. 우리나라가 위암 1위 국가라는 거 아시죠? 그런데 더 무서운 건 위암은 소리 없는 살인자라는 겁니다. 속쓰림이 느껴질 때는 이미 늦었어요. 김정숙 67세님, 이분은 정말 운이 좋았습니다. 아무 증상 없을 때 위내시경 받다가 초기 암 발견. 내시경으로 떼어내고 끝. 만약 1년만 더 늦었다면 위를 전부 잘라내야 했을 겁니다. 40세부터 2년마다, 이건 선택이 아니라 생존의 문제입니다. 자, 이제 충격적인 진실을 말씀드리겠습니다.
여러분이 불안해서 받는 그 비싼 검사들, 사실은 여러분을 병들게 하고 있었습니다. 심장초음파 들어보셨죠? 병원에서 나이 들면 심장 확인해야 한다고 권하는 그 검사. 그런데 대한심장학회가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? 증상 없는 사람은 받지 말라고 합니다. 왜일까요? 정영수 67세님의 비극을 들려드리죠. 심장 초음파에서 경미한 이상 발견. 의사는 괜찮다고 했지만 이분은 그날부터 계단도 안 오르고 운동도 중단했어요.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? 운동 부족으로 진짜 심장병이 생겼습니다. 검사가 병을 만든 거예요. 더 충격적인 건 뇌 MRI입니다. 수백만 원짜리 이 검사, 미국과 한국 신경학회 모두 반대합니다. 왜냐고요? 이옥자 76세님 이야기를 들어보세요. 뇌동맥류 발견. 터질 확률 0.1%. 하지만 이분은 시한폭탄을 안고 산다고 생각하며 공황장애까지 생겼어요. 수술하자니 위험하고 안 하자니 불안하고, 이게 과연 검사를 받은 게 맞을까요? 그리고 최악 중에 최악, 전신 PET스캔. 암을 찾는다며 전신에 방사선을 쏩니다. 그런데 실제로 암이 발견될 확률 겨우 1%. 나머지 99%는 쓸데없는 공포와 추가 검사, 그리고 방사선 피폭만 당하는 거예요. 강동철 73세님은 PET에서 이상 발견, 6개월간 검사 지옥, 결과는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. 그 6개월 동안 이분이 겪은 고통과 비용, 누가 책임질까요? 그런데 말입니다. 왜 병원들은 이런 검사를 계속 권할까요? 답은 간단합니다. 돈이 되거든요. 불안한 노인들의 지갑을 노리는 거예요. 하지만 더 중요한 진실이 있습니다. 검진보다 100배 중요한 게 있다는 거예요. 혈압과 혈당, 이 두 가지만 관리해도 대부분의 병을 막을 수 있습니다. 매일 30분 걷기, 이게 수백만 원 검사보다 효과적이에요. 잠을 잘 자는 것, 이게 최고의 치료제입니다. 친구들과 수다 떠는 것, 이게 치매를 막는 특효약이에요. 그런데 우리는 뭘 하고 있습니까? 비싼 검사 받고 불안해하면서 정작 운동은 안 하고 있잖아요. 약에만 의존하면서 식습관은 안 바꾸고 있잖아요. 제가 만난 90세 건강한 어르신들의 비밀 아세요? 그분들은 종합검진 한 번 안 받았어요. 대신 매일 걷고 소식하고 잘 웃었습니다. 이게 진짜 건강의 비밀입니다. 여러분, 이제 선택의 시간입니다. 계속 불필요한 검사에 돈과 마음의 평화를 바칠 건가요? 아니면 정말 필요한 두 가지 검사만 받고 나머지는 생활관리에 투자할 건가요? 제가 오늘 드리는 마지막 충고는 이겁니다. 병원과 제약회사가 만든 공포 마케팅에 속지 마세요. 50세 이상이면 대장내시경, 40세 이상이면 위내시경. 이 두 가지만 잊지 마세요. 나머지는 증상 있을 때만. 그리고 오늘부터 당장 시작하세요. 매일 30분 걷기, 밤 11시 전 취침, 친구 만나기. 이게 수천만 원 종합검진보다 여러분을 확실하게 지켜줄 겁니다. 오늘 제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나요? 여러분은 건강검진 경험 중에 불필요하다고 느낀 적이 있으신가요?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.